이천십구 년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 청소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하루에 한 시간도 운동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열 명 중 여덟 명이 운동 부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놀라운 수치보다 더 높은 수치를 기록한 나라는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구십사 점 이 퍼센트의 청소년이 운동 부족이라고 나타난 것인데요. 이 정도면 열 명 중 열 명이 운동을 하지 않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눈여겨볼 점은 국가의 소득 수준이 높을수록 운동 부족의 비율은 낮았는데 대한민국의 경우엔 소득 수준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운동 부족 비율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바로 과도한 학업 시간, 지나친 스마트폰 사용, 청소년용 스포츠 레저 시설 부족이라고 더블유에이치오 연구팀은 분석했습니다. 한 전문가는 안 그래도 운동할 기회와 분위기가 부족한 환경에 코로나가 불을 붙였다고 하는데요. 학교체육진흥회 연구보고서를 보면 코로나 기간 동안 초중고 학생의 하루 신체 활동량은 이십오 분에서 칠십 분 정도 감소했다고 합니다. 움직이지 않는 것이 습관이 되다 보니 학교에서 하는 체육활동도 귀찮아하는 아이들이 있는데요. 학년이 올라갈수록 체육 과목 자체를 쓸데없는 과목이라고 여기기도 하죠. 선진국들은 오래전부터 학교 체육 수업의 긍정적인 면을 주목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이퍼빌의 혁명이라는 실험 들어보셨나요? 미국의 네이퍼빌 고등학교에선 학생들의 운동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고 아침마다 일 점 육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도록 영교시의 체육 수업을 배치했습니다. 학생들은 자신이 뛸 수 있는 최선의 선에서 열심히 뛰었죠. 영교시 수업에 참가한 학생은 학기 말 읽기와 문장 이해력이 학기 초에 비해 십칠 퍼센트나 상승했고 참가하지 않은 학생들에 비해 성적은 두 배나 높게 나타났습니다. 암웨이에서도 운동과 인지력의 상관관계 연구를 진행했는데요. 이십오 센트 라이드로 운동하기 전과 후의 인지력을 비교해 본 결과 운동 전 오십구 점 칠 점에서 운동 후에는 놀랍게도 육십삼 점 사 점으로 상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로써 체육활동은 단순한 운동 능력 발달을 넘어 우리의 인지 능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까요? 우선 더블유에이치오 보고서에 따르면 만 오 세부터 십팔 세 청소년은 매일 육십 분의 유산소 운동을 하라고 권장했는데요. 평소보다 빨리 뛰고 호흡이 가까워지는 운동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운동을 선택할 때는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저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전신 발달에 도움이 되는 달리기, 칼로리 소모가 크고 근육 단련에 좋은 자전거 타기, 균형 있는 몸의 발달과 지구력을 길러주는 수영, 심폐지구력 향상, 신경 발달까지 도움을 주는 축구까지 모두 우리 주변에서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운동들인데요. 아이들이 쉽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운동으로 움츠렸던 몸을 활짝 펴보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의 학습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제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것 같습니다.
이제 간단한 운동 팁을 소개할 시간이죠. 우리 아이들의 집중력이 흐트러졌을 때 유용한 스트레칭인데요. 바로 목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스트레칭입니다. 바르게 허리를 세우고 목을 부드럽게 돌려 왼쪽, 오른쪽 삼 초씩 유지해줍니다. 그리고 고개를 뒤로 젖혀 하늘을 바라보면서 삼 초, 턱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삼 초 유지해주면 뻣뻣했던 몸이 풀리면서 굳은 머리도 부드럽게 풀리게 될 것입니다.